안녕하세요 여러분. 2024년 대한민국에서 인기 트로트 가수로 손꼽히는 김다현가 건강한 먹거리로 잘 알려진 브랜드 풍원의 전속 모델로 발탁되었습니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가창력과 귀여운 외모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며 다양한 방송과 행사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번 계약을 통해 김다현은 어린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령층의 소비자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으며, 풍원 역시 브랜드 가치를 한층 강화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풍원은 1981년 설립 이후로 자연과 건강을 중시하는 브랜드 철학을 유지해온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식품 기업입니다. 자연을 담는 큰 그릇이라는 슬로건 아래 풀무원은 유기농 식품, 동물복지 제품, GM 유전자 변형 원료 미사용 등 건강과 환경을 고려한 다양한 제품들을 선보이며 소비자들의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젊은 세대와 어린이를 타겟으로 한 건강한 식습관 교육과 관련된 사회공헌 활동을 적극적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풍원의 브랜드 가치와 김다현의 이미지가 만나 긍정적인 시너지를 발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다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숙한 감성과 뛰어난 노래 실력으로 다양한 세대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녀의 밝고 수수한 이미지는 풍원의 건강하고 자연 친화적인 이미지와 완벽하게 부합합니다. 이번 모델 계약은 풍원이 젊은 세대와 더욱 깊이 연결되고 건강한 식생활을 강조하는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는 것은 바로 김다현의 광고 모델 계약 수익입니다. 광고 계약과 관련하여 대중들은 김다현가 이번 계약을 통해 과연 얼마나 큰 수익을 얻게 될지에 대해 궁금증을 갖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대한민국에서 인기 연예인의 광고 출연료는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에 이르며 김다현 역시 예외는 아닐 것입니다. 일례로 2023년 기준으로 국내 인기 아이돌 그룹 멤버들의 광고 출연료는 1년에 수십억 원에 달하며 김다현과 같은 스타 가수의 경우에도 그 수익은 엄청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다현가 이번 계약을 통해 얻게 될 수익은 단순히 돈을 넘어 그녀의 미래 활동과 이미지 구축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과연 김다현가 브랜드 풍원과 함께 얼마나 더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을지, 그녀의 광고 모델로서의 활동이 얼마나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킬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또한 업계 관계자들은 김다현의 모델 계약으로 인해 풍원이 새로운 도약을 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광고 하나로 브랜드의 매출이 몇 배로 뛰어오를 수 있다는 사실은 이미 다수의 사례로 입증되었으며, 김다현의 광고가 소비자들에게 얼마나 큰 호응을 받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풍원의 이미지와 김다현의 신선한 조합은 소비자들 사이에서 새로운 트렌드를 형성하며 브랜드가 젊은 세대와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출연료는 약 10억 원에서 15억 원에 이르며 톱모델이나 배우의 경우 20억 원을 넘는 경우도 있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니다. 최근 계약을 통해 밝혀진 바에 따르면 빈예서 광고 수익은 연간 약 7억 원에서 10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이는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그녀의 이미지와 잠재력을 고려할 때 엄청난 성장 가능성을 의미한다. 빈예서 이 광고 계약으로 그녀의 음악 활동과 개인적인 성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광고 계약을 통해 그녀는 새로운 팬층을 확보하고 사회공헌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기회를 얻게 될 것이다. 이 모든 것은 단지 한 광고 계약에 불과하지만 그녀의 이미지를 강화하고 팬층을 확장하는 데 있어 막대한 역할을 할 것이다. 또한 이번 광고 계약은 풀무원과의 협업을 통해 엄청난 효과를 낳을 것으로 보인다. 풀무원은 2019년 매출이 약 2조 230억 원에 달했고 그중 75%는 건강식품에서 나왔다. 하지만 풀무원이 단순한 매출 성장을 넘어 빈예서의 협업을 통해 더욱 젊고 친근한 이미지로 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 특히 젊은 부모들을 대상으로 한 사회공헌 활동과 연계된 광고가 빈예서의 협업을 통해 큰 반응을 얻을 가능성이 높다. 빈예서 참여하는 광고는 캠페인의 효과성을 극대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풀무원의 사회적 책임 이미지를 더욱 강화할 수 있다. 이 전속 모델 계약은 단지 경제적 이익을 넘어서는 전략적 선택으로 보인다. 빈예서 이를 통해 자신의 이미지를 한층 더 강화하고 다양한 연령층의 팬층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다. 의미 있는 협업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앞으로 두 브랜드가 만들어낼 긍정적인 시너지가 매우 기대됩니다. 김다현, 대한민국의 트로트 음악계를 대표하는 신예의 가수로 그녀의 청아한 목소리와 독특한 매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재능은 어린 시절부터 두각을 나타내었으며 음악에 대한 깊은 열정과 끝없는 노력으로 현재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김다현 특히 감성적이고 호소력 있는 목소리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는 뛰어난 가창력을 자랑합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일찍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남다른 재능을 보여온 그녀는 다양한 음악 경연대회에 참가하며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그녀의 음악적 영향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었으며 그녀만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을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김다현 음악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그 감정을 청중과 공유하는 것을 중요시 여깁니다. 이러한 태도는 그녀의 음악에 깊은 감동과 여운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김다현 그야말로 감정을 노래로 승화시키는 천부적인 능력을 지닌 가수입니다. 김다현 TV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미스트로 3에 출연하며 대중적으로 널리 알려졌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대한민국 전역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수많은 신예 가수들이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무대로 자리 잡았습니다. 김다현 이 프로그램에서 남다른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선보이며 시청자들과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노래 속에 담긴 감정과 이야기를 진정성 있게 전달하는 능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미스트로 3에서의 성공은 김다현계 더 큰 무대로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프로그램을 통해 다양한 팬층을 확보하게 되었고 그녀의 음악적 영향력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김다현 진양호 열린 제2 진주 호반에서 열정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청중의 뜨거운 환호를 받았습니다. 김다현 매혹적인 무대는 그야말로 전율을 일으킬 정도로 강렬했고 그날의 무대는 오래도록 사람들의 기억에 남을 역사적인 순간이 되었습니다. 수천 명의 관중이 하나 되어 그녀의 노래에 빠져들었고 그 순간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했다. 빈 김다현 청아한 목소리는 진양호의 고요한 물결처럼 부드럽게 울려 퍼졌고 그녀의 감성 깊은 표현력은 관객들의 가슴을 단번에 사로잡았다. 관객들은 그녀의 노래에 빠져들어 숨죽이며 무대를 지켜보았다. 자연과 음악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순간 그녀는 그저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자연과 하나가 되어 음악을 통해 감동을 전하는 예술가였다. 특히 그녀의 섬세한 표현력은 한 차원 높은 경지였다. 노래 한 구절, 한 소절마다 그녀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고 그 감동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렬했다. 관객들은 눈물을 글썽이며 그녀의 무대에 완전히 빠져들었다. 한마디로 빈 김다현 무대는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그녀만의 독창적인 매력으로 가득했다.
김다현 이번 음악제뿐만 아니라 최근 네티즌 어워즈에서 여성 가수 부문 1위를 차지하며 그녀에 대한 대중의 사랑을 또다시 입증했다. 이 어워즈는 팬들의 투표로만 이루어지기에 그녀의 높은 순위는 그만큼 팬들이 그녀에게 얼마나 뜨거운 지지와 사랑을 보내고 있는지 보여준다. 특히 그녀는 정동원과 함께 상위권에 랭크되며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다양한 팬층을 확보하고 있음을 증명했다. 그녀의 인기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로서만이 아닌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 여기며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는 그녀의 진심 어린 마음에서 비롯되었다. 이제 빈 김다현 현재의 성과에 만족하지 않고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음악 활동을 통해 그녀만의 음악적 세계를 확장해 나갈 예정이다. 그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끊임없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자신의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그들의 삶에 작은 위로와 행복을 선사하고자 한다. 빈 김다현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녀의 밝은 미래가 더욱 기대되며 앞으로 그녀가 펼쳐갈 음악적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지 전 국민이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